네, 자 오늘 작업 차량 LF소나타 차량입니다. 자, 부산에서 방문하셨고, 자, LF소나타 차량, 이 차량 잠시 살펴보면 순정 에이브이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육 점 오 인치 순정 내비가 달려있고, 이 하단에는 그냥 일반 수동 에어컨이 달려있어요. 자, 육 점 오 인치 후방 카메라는 순정 그대로 쓸 거고요. 오늘 작업은 안드로이드 구 인치를 장착하여서 카오디오 작업 변화시켜서 작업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 LF소나타 차량입니다. 자, LF소나타 차량 탈거 시작할 건데요. 엘에프 차량은 여기부터 탈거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여기 리무버라는 공구를 가지고 요 밑에 엄지손가락에 힘을 준 다음요, 힘껏 앞으로 당겨서 아, 이걸 빼내야 됩니다. 이게 적당한 힘을 가해서도 안 되고, 아, 자, 이렇게 굉장히 강한 힘을 줘서 탈거하시면 이 부분이 탈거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상단에 피스 두 개 풀고요. 자, 그리고 이 하단에 여기 찍으세요. 자, 여기를 뜯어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이게, 이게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이런 리무버라는 공구를 가지고요, 하단에 손을 넣고 이 건 다음에 손으로 당기면서 뜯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탈거가 굉장히 쉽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은 이렇게 툭툭툭 뜯으면 됩니다. 자, 여기 키 뜯어내고, 그리고 요 공조기 버튼, 자, 공조기 버튼 다 뜯어내면 여기 비상등이 다 탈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하단에도 피스가 두 개 있는데요. 자, 피스 풀고, 자, 여기를 이렇게 다 잡아 당기시면, 자, 여기도 모니터는 빼고 밑에 여기 찍으세요. 자, 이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이 소나타 차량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힘을 좀 강하게 줘야지만 탈거가 되는 차량이라서, 자, 이렇게 탈거를 마저 하시면 됩니다. 자, 탈거 다 하였습니다. 자, 탈거했는데, 자, 여기는 전원 라인하고 스피커 배선 라인이고요. 유에스비는 순정 유에스비 jack by jack으로 써서 사용할 거고, 샤크 안테나 배선은 쓰지 않을 겁니다. 자, 캔버스를 통해서 작업해야 되고, 여기 캔버스고, 이 캔버스가 없으면 작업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캔버스 꼭 필요한 차량입니다. 자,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엘에프소나타 차량 배선 작업 다 마무리 되었고요. 자, 내부 안쪽에는 풀 흡음지 작업을 해서 배선에서 발생하는 어, 잡소리는 안 나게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전원 라인이고, 여기는 캔버스 라인입니다. 캔버스 라인, 엑스피 캔버스 라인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는 어, 다 작업하였고, 자, 여기는 집중키 이렇게 jack by jack으로 작업해서 집중키를 먹을 수 있도록 캔버스에서 설정이 마무리됩니다. 자, 그럼 작업 마무리 진행해보면 마무리 될 것 같고, 여기 구 인치 장착을 하면 오늘 작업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소나타 차량 안드로이드 작업 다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미등 틀어보면 여기 집중키 버튼에도 미등 다 잡히고 있습니다. 자, 집중기 버튼 미등 잡히고 있고, 자, 집중기 버튼도 이렇게 버튼이 다 먹고 있습니다. 이게 핸들 리모컨처럼 집중기 버튼 다 먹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 설정에도 핸들 리모컨에서도 볼륨 버튼 잘 먹고 있습니다. 유에스비는 순정 유에스비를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게 하단에 순정 유에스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자, 유에스비 음악 한번 틀어볼게요. 자, 음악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주님 유심 발급을 해오셨기 때문에 이 포지 데이터 잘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유튜브 화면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왜 또?
자, 이 차량은 엘에프소나타 차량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넣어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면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마감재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특히 집중기 버튼 다 되었고요. 자, 지피에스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지피에스도 현재 잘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부산에서 방문하신 엘에프소나타 차량에 작업한 카나로 큐 구 인치 안드로이드 작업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